저 뮤지컬 하는 건가?
뒤에도, 뒤에 다 보여요. 뒤에 크게, 뒤에 크게. 선생님들 크게 해주세요. 크게. 손 높이 올리고.
뭐 밥 먹을 만한 데 있는가 한번 보자.
자, 이렇게 해서 사회자 멘트를 한다. 자, 그러면 퇴장입니다. 일단, 자, 우리 그린나래, 그리고 이다정 무용단 내려서 먼저 가주세요. 대기실로.
응. 뭐 먹고 싶은 거 있나? 치킨버거. 야, 저녁에는 맥주 한잔 해야 되겠다. 9시에 마치죠. 9시에 마치고 먹으면 되겠다.
자, 먼저 3일 만세 운동팀.
어?
3일 만세 운동팀. 요 동선 한 번만 더 맞춰봐요. 맞춰보고.
근데 뭐 먹을 만한 건 없는데. 어? 딱 술 먹을 때네.
지난주 형이 시험 기간만 아니면 데리고 나와가지고 한잔 하자 그럴 건데 커피나 한잔 마셔볼까? 그냥 같이. 이거.
뭘 사야 돼?
별로야. 썩 비싼 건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맛이, 어? 뭐라고? 한 잔 마실까? 무슨 쿠폰? 뭐?
맞아, 바람 너무.
스타벅스? 스타벅스 뭐? 그럼 뭐 먹고 싶은 건데?
커피 마시면 뭐 3만 원, 5만 원.
나한테도 케이크도
8만 원에다가 또 커피 마시고
응. 그럼 마시러 가지 뭐.
되게 좋다.
저기 안 보고. 니는 안 늦나? 지금 몇 시고? 응? 밥 먹어야 되잖아. 저희 스타벅스가 저기 있잖아. 밥 먹고 5시, 6시까지 가. 여기도 6시 반에 축제하자. 그럼 가자. 자, 오늘은 태화강 축제, 마두희 축제를 하는데요. 6시 반에 올려드릴게요.